안녕하세요. 홍홍희 교수입니다. 오늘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까지 오프라인 강의를 통해서 마케팅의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서 좀 배웠는데요. 첫째로 마케팅에 대한 정의, 또 국내 마케팅, 해외 마케팅, 또 거시적 환경 분석, 그리고 미시적 환경 분석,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배웠죠. 오늘은 지난 시간에서 조금 더 발전된 마케팅 수단인 IMC 마케팅과 sales funnel, 그리고 마케팅 불변의 법칙 7장, 8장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론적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좀 배울 텐데요. 오늘은 IMC 마케팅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 말씀드린 대로 마케팅에 대한 부분들을 좀 자세히 다뤘는데 다 기억하시죠? 뭐 3C, 4P, 또 미시적 분석, 거시적 분석, 또 국내 해외 마케팅, 해외 마케팅, 또 현대 마케팅에 대한 정의, 이러한 부분들을 저희가 배웠는데 이런 부분도 잘 기억하시고 이러한 배운 내용들을 바탕으로 오늘 IMC 마케팅에 대해서 좀 자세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IMC 마케팅에 대한 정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IMC 마케팅이란 영어로 Integrated Marketing Communication의 약자로 IMC입니다. Integrated 통합된 마케팅, 그 다음에 Communication, 의사소통 수단의 약자로 의사소통의 채널을 한 가지만 활용하지 않고 통합적으로 다양한 채널을 마케팅 수단으로 활용하는 전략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뭐 요즘 유행하고 있는 우리는 유튜브에서만 마케팅을 할 거야, 아니면 우리는 TV 광고만 할 거야, 또 우리는 잡지에만 할 거야 라고 해서 하나의 마케팅 채널만 선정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채널을 통해 마케팅 수단을 하는 것을 마케팅 수단으로 활용하는 것을 IMC 마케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그리고 기업의 안팎의 모든 자원과 채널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통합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구매 행위에 직접 영향을 주는 커뮤니케이션 프로세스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IMC 마케팅이라고 하시면 한글로는 통합 마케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IMC, IMC 마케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많이 들으셨을 텐데 오늘 이 IMC에 대한 부분들, IMC 통합 마케팅에 대한 부분들을 자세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IMC 마케팅의 특징은 바로 딱 한 개입니다. 한 개의 메시지 그리고 다채널, 즉 다양한 채널에 하나의 메시지를 일관성 있게 지속적으로 소비자들에게 노출하고 인식시키는 것이 바로 IMC 마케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 IMC 마케팅의 우리가 사례를 좀 살펴볼 텐데요. IMC 마케팅의 사례를 봤을 때도 다양한 채널에서 이 하나의 기업이 혹은 하나의 브랜드를 다양한 채널에서 동일한 메시지를 일관성 있게 전달하는 것을 바로 IMC 마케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IMC 마케팅의 특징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좀 알아볼 텐데요. IMC 마케팅의 특징 첫 번째는 기존 마케팅은 상품 자체에 좀 중점을 두고 마케팅 전략을 구상했다면 IMC 마케팅은 고객의 가치에 좀 가장 중점을 두는 전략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현재도 우리가 제품 위주의 마케팅을 좀 많이 하고 있잖아요. 우리 제품은 다른 제품에 비해 뭐 이러한 차별성을 가지고 있다. 우리 제품의 그런 장점은 이거다. 뭐 우리가 세계 탑이다. 뭐 이러한 부분에서는 정말 월등하다. 이렇게 제품의 기능 혹은 제품을 강조하는 마케팅을 아직도 많이 하고 있지만 IMC 마케팅이라는 것은 제품 자체라기보다는 소비자들이 어떻게 인식하느냐, 인지하느냐, 그리고 소비자들이 어떻게 그것을 받아들이느냐, 즉 고객의 가치에 우리가 얼마나 다가가느냐에 가장 중점을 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의 마케팅이 다양한 영역을 구분하여 진행했다면 IMC 마케팅은 소비자 의사소통하는 채널을 통합할 뿐만 아니라 소비자에게 전달하는 메시지와 인식하고자 하는 이미지까지의 통합을 뜻한다. 즉 소비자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소비자에게 인식시키고자 하는 이미지를 통합하고 동일하게 일관성 있게 하는 부분들이 바로 IMC 마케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특징은 직접 판매, 또 광고, 판촉, 또 홍보, 이벤트 마케팅 등 온 오프라인 마케팅을 하나로 통합하는 전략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온라인 따로 오프라인 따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온라인과 오프라인과 또 고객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모든 영역을 통합해서 진행하는 것이 바로 IMC 마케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IMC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상품 자체에 중점을 두기보다는 고객에게 어떻게 인지하고 인식시키는지에 대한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 또 기업의 입장에서 소비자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그 이미지와 소비자가 그것을 인식하는 그 이미지가 같게 되는지, 이러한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온라인, 오프라인 뿐만 아니라 모든 다양한 채널에서 동일한 메시지를 내는 것이 바로 IMC 마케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IMC 마케팅의 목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IMC 마케팅을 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바로 일관성을 유지하는 겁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소비자가 어디에서나 동일한 브랜드 경험할 수 있도록 돕는 것. 즉, 이 브랜드 하면 이러한 느낌, 이러한 이미지가 바로 생각날 수 있도록 바로 다양한 채널에서 통합된 이미지를 소비자들에게 인식시키는 것, 일관성 있게 계속 유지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IMC 마케팅 하는 목적 두 번째는요, 시너지 효과입니다. 각 채널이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하여 마케팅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즉, 하나의 채널에서 하나의 메시지만 맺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채널에서 하나의 메시지를 소비자들에게 인식시키기 때문에 바로 시너지 효과가 난다라는 말씀인 거죠. 또 그리고 비용 절감에 대한 부분도 있는데요. 중복된 마케팅 활동을 줄이고 효율적으로 자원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케팅은 플랜을 짤 때부터 우리가 정확하게 어느 채널에서 이만큼, 어느 채널 어떤 이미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중복된 마케팅 활동을 줄일 수 있다. 이 부분들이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마지막으로 중요한 부분들이 이제 명확한 메시지 전달입니다. 고객에게 명확하고 기억에 남는 메시지를 전달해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 IMC 마케팅을 한다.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는 부분들이 뭐예요? 다양한 채널에 기억에 남는 동일한 메시지를 일관성 있게 던지는 전략이 바로 IMC 마케팅이고 IMC 마케팅의 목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IMC 마케팅을 하기 위해 또 필수 요소 4가지가 있는데요. IMC 마케팅의 필수 요소 4가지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필수 요소, 즉 첫 번째 해야 될 전제 조건은 바로 타겟 소비자 분석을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내가 다양한 채널에서 이러한 이미지를 심겨주고자 하는 고객이 누구인지 명확해야 되겠죠. 정말 많은 다수의 사람들한테 이러한 이미지를 준다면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겠지만, 우리가 정확한 타겟을 분석하고 선정하면 이러한 그 선택과 집중적인 면에서 다양한 채널에서 동일한 메시지, 동일한 이미지를 우리가 타겟한 소비자들에게 정확하게 인식시키고 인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고객의 행동 패턴, 선호 채널, 미디어 소비 습관 등을 분석해서 정확하게 타겟팅해서 그 타겟팅한 고객에게 다양한 채널을 통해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이미지를 전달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일관된 메시지입니다. 다양한 채널에서 동일한 핵심 메시지를 전달해야 하는데, 예를 들어 디지털 광고와 오프라인 이벤트 모두에서 동일한 슬로건이나 이미지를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가 가장 흔한 예로 코카콜라 하면 떠오르는 색깔이 있죠. 색깔이 뭐예요? 바로 빨간색이죠. 빨간색에 또 하얀색 코카콜라 혹은 검정색 코카콜라가 바로 정확하게 인지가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뭐 온라인, 오프라인 뭐 뿐만 아니라 다양한 채널에서 동일한 이미지와 동일한 색상 그리고 동일한 느낌을 주도록 IMC 차원에서 마케팅을 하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그리고 다양한 채널을 활용해야 됩니다. 전통적인 광고 매체와 디지털 매체를 균형 있게 조합해서 목표 고객에게 도달할 수 있는 다양한 접점을 확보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성과 측정 및 피드백을 정확히 해야 된다. 즉 IMC 마케팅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각 마케팅 그 활동에서의 성과를 측정하고 또 좋은 점은 바로 수용해서 그 좋은 점을 또 다른 고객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고요. 또 우리가 마케팅하는 활동 가운데서 좀 안 좋았던 부분들이 있다면, 나쁜 부분을 피드백을 받았다면 그 부분들을 바로 수정하고 개선해서 바로 이러한 메시지를 또 고객들에게 전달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 이렇게 성과 측정 및 피드백이 굉장한 중요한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그래서 IMC 마케팅의 필수 요소 첫 번째 타겟 소비자 분석, 두 번째 일관된 메시지, 세 번째 다양한 채널 활용, 그리고 성과 측정 및 피드백, 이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필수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IMC 마케팅을 좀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즉 IMC 마케팅이라고 하는 통합 마케팅이 가운데 있다면 우리의 그 마케팅의 모든 툴, 모든 채널, 모든 전략을 <clears throat> 다 총동원해서 하나의 일관된 메시지와 하나의 일관된 이미지를 전달하는 것이 바로 IMC 통합 마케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웠던 4P, 마케팅 4P, 또 3C 뿐만 아니라 바이럴, 또 광고 홍보, 또 뭐 브랜딩, 슬로건, 뭐 여러 가지 뭐 고객 설문을 위한 뭐 타겟 STP 전략 중에 segmentation하고 타겟팅하고 포지셔닝하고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합해서 우리가 타겟한 소비자들에게 정확하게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그 이미지를 전달하는 기법이 바로 IMC 통합 마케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IMC 통합 마케팅에 대한 설명을 좀 여기서 좀 마무리하고요. 이제 IMC 마케팅에 대한 성공 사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IMC 마케팅 성공 사례 중에 현대카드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두 가지 성공 사례를 좀 알아볼 텐데요. 국내 파트에서는 현대카드, 그리고 두 번째 해외 파트에서는 레드불 관련해 가지고 우리 IMC 마케팅의 성공 사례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신용카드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정말 소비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카드 중에서도 설문조사를 했을 때 애인에게 선물하고 싶은 신용카드는 하고 했을 때 또 1위로 나왔던 부분들이 바로 현대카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현대카드를 좀 많이 사용하고 있는 편이긴 한데 여러분들은 어떤 카드를 사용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 현대카드에 대한 그 인식이나 이미지가 예전보다는 굉장히 좀 많이 좋아진 부분들이 사실이기 때문에 현대카드가 어떻게 이 IMC 통합 마케팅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좋은 이미지를 심어줬는지, 그리고 또 어떠한 전략을 선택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MC 마케팅 성공 사례 첫 번째 현대카드인데요. 현대카드는 다른 카드사와는 좀 차별되는 약간 독특함, 신선함, 기발함이라는 이미지를 현대카드 브랜드 이미지로 좀 굳혔습니다. 또 여러 문화 행사를 주관하고 기획해서 사람들에게 좀 카드 회사가 아닌 그런 카드 회사로 다가가려고 노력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현대카드가 이 IMC 통합 마케팅 전략을 통해서 소비자들에게 일관적으로 던지려고 했던 메시지가 현대카드는 문화, 교양, 그리고 젊음, 이 현대카드가 추구하는 문화, 교양, 젊음이라는 이 키워드를 정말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소비자들에게 일관성 있게 전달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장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카드는 문화, 교양, 젊음이라는 일관성 있는 이미지를 심어주어 사람들이 현대카드가 있으면 이런 점들이 좋구나라고 느끼게끔 만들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특히 30, 40대뿐만 아니라 젊은 20대까지 잠재적인 고객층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러한 키워드를 사용했고 IMC 마케팅 전략을 활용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현대카드에 대한 IMC 마케팅 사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살펴볼 텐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을 것 같은 마케팅 용어 두 가지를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ATL과 BTL인데요. ATL, 커뮤니케이션, 즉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활동 중에 ATL과 BTL이 있는데 A에서 A는 above the line이라고 해서요.
라인 위에 보이는 거, 그 다음에 below the line 해서 BTL, BTL은 그 라인 밑이라는 뜻이죠. 라인 밑에서 하는 부분이라고 해서 보시면 되겠는데요. ATL, 즉 above the line은 ATL이란 신문, 잡지, 또 라디오 광고, 극장 광고, 또 옥외 광고 등 4대 매체를 포함한 매스미디어, 즉 legacy media를 활용한 비대인 커뮤니케이션 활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대인적인 커뮤니케이션이 아니라 <clears throat> 뭐 신문, 잡지, 라디오 광고, 뭐 극장 광고 같이 어떻게 양방향 소통이 가능한 그런 광고 채널이 아니라 우리가 수면 위로 올려서 눈에 보이게끔 하는 광고를 ATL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BTL은 below the line이죠. 라인 밑이, 라인 밑에 그런 해당하는 그런 마케팅 채널인데요. BTL은 ATL을 제외한 것, 주로 대인 커뮤니케이션적인 방법을 나타내는데 예를 들어서 뭐 온라인 마케팅, 유튜브, 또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BTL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BTL은 소비자와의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 그들의 의견을 수용할 수 있으며 감성을 교감할 수 있는 쌍방향적 메시지 전달 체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는 장기적인 브랜드 이미지 형성에서 조금 더 장기적인 전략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소비자와의 접점이 있어서 즉 양방향, 쌍방향 소통이 가능한 채널을 바로 BTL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해서 말씀드리면 ATL 같은 경우에는 비대인적인 커뮤니케이션 방법으로 소비자들과 의사소통할 수 없는, 즉 일방적인 커뮤니케이션 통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BTL 같은 경우에는 ATL을 제외한 모든 커뮤니케이션 방법인데 특히 BTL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와 직접적인 접촉이 가능하고 또 그들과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전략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소비자들과의 친밀한 의사소통이 가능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TL과 BTL적인 부분들도 있고, 즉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현대카드 같은 경우에는 ATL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BTL적인 부분도 같이 통합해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이제 우리 IMC 마케팅 성공 사례에서 현대카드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카드는 2001년 다이너스 클럽 코리아가 현대자동차 그룹의 계열사로 편입되어서 당시 업계 1위 삼성카드에 비해서 12년이나 좀 시장 진출이 늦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이제 삼성카드는 다른 삼성 계열사들의 사업과 연계를 통해 꾸준히 고객들의 욕구를 파악해오고 있었지만 현대카드는 그러지 못했죠. 왜냐하면 현대카드에 편입된 게 2001년이었기 때문에 현대라는 기업 자체가 또 건설이나 중공업, 또 자동차 같은 인프라 산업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일반 고객에 대한 정보나 욕구 파악이 좀 다른 기업에 좀 부족했던 것은 사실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현대카드는 얼마 지나지 않아 색다른 광고와 또 참신한 마케팅 전략을 이용해서 카드업계에 돌풍을 일으켰고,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애인에게 선물해주고 싶은 카드가 뭐냐라고 했을 때 또 설문에서 1위를 할 만큼 굉장히 브랜드 인지도가 상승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대카드가 했던 그런 뭐 다양한 문화 마케팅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요. 뭐 원 리퍼블릭이라고 해가지고 뭐 유명한 뭐 팝 가수를 또 데려오기도 하고요. 또 제가 잘 모르는 부분이긴 한데 뭐 아리아나 그란데라고 하는 분도 모셔오고, 또 여러 가지 폴 맥카트니, 이분은 워낙 유명한 분이시니까 이런 부분들을 정말 우리나라에서 좀 모시기 힘든 그런 되게 유명한 대중 팝 가수들을 현대카드의 문화 공연이라고 하는 틀 안으로 모셔와가지고 현대카드 고객들에게 그런 공연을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거나 하는 부분들을 통해서, 아, 현대카드가 카드 회사이지만 카드 회사를 뛰어넘어 이런 문화 이벤트를 열고 또 문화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집중하고 있는 회사구나라는 이미지를 또 30대, 또 더군다나 20대 고객들에게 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마케팅 전략이다, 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일각에서는 또 굳이 뭐 카드 회사가 이런 문화 행사나 이런 것까지 해야 되냐라는 이야기가 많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카드는 이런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잘 유지하고 전략적으로 활용해서 굉장히 좋은 브랜드 이미지, 현대카드라고 하는 브랜드 이미지를 잘 쌓아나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clears throat> 이 부분에서 좀, 이 현대카드가 또 교양, 문화뿐만 아니라 스포츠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큰 투자를 하고 스포츠에 관심 있는 팬들에 대한 니즈도 충족시켜 주려고 노력하고 있구나라는 부분들을 좀 많이 느꼈는데요. 이분이 마리아 샤라포바라고 하는 테니스 선수와 또 비너스 윌리엄스 양대 산맥이었죠, 그때는. 그래서 여자 테니스 선수를 또 모셔와서 매칭 경기를 하게 되고, 또 테니스 팬인 분들에게 또 이러한 좋은 기회를 또 한국에서 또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줌으로써 또 스포츠 마케팅까지도 굉장히 잘 활용한 그런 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현대카드는 카드 산업과 문화, 아까 말한 뭐 테니스 같은 스포츠 등의 연계성을 높여 브랜드 이미지를 상승시킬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포츠와 문화, 예술 등을 통해 전달하고자 하는 자사의 브랜드 이미지를 매우 효율적으로 소비자들에게 전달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사람들이 직접 경험할 수 있는 뭐 콘서트, 전시회, 토크쇼, 뭐 쿠킹 스튜디오 등을 제공해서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무엇이든지 경험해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욕구를 좀 충족시켜줬다 라는 부분들이 굉장히 좀 강한 팬덤을 또 형성하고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데 굉장히 중요하게 기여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현대카드는 단순히 카드 그 자체와 카드의 기능만을 어필하며 광고하지 않았다. 그들은 소비자들이 능동적으로 이벤트를 체험해보며 기업과 직접 커뮤니케이션해서 긍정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소비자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게끔 했다. 현대카드는 IMC 전략의 성공적인 케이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소비자들이 뭐 콘서트, 되게 유명한 팝 가수의 콘서트에 참여해서 또 그들이 그냥 참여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채널 같은 데 올려서 자연적으로 홍보가 될 수 있게끔 한 부분들과 또 스포츠 경기도 또 스포츠 팬들을 형성하고 또 그들에게 좋은 기회를 줌으로써 또 buzzing 이렇게 이야기가 일어나고 또 그들이 또 자신의 SNS를 통해서 홍보하고 자신이 다녀온 경험들을 또 다른 소비자들에게 알리고 또 이 기업이 또 얼마나 이러한 영역에서 적극적인지에 대해서 또 자신과 또 동일한 관심 분야에 있는 사람들한테 알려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다라는 측면에서는 현대카드가 굉장히 IMC 마케팅적인 부분에서는 선두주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자, 오늘 1교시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2교시 수업은 이 IMC 마케팅 사례 중에 레드불이라고 하는 기업에 대해서, 기업의 전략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1교시 때 저희가 살펴봤던 내용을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면 IMC 마케팅에 대한 뭐 정의라든지 뭐 저기 중요한 키워드 그리고 필수 요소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요. 그리고 IMC 마케팅의 성공 사례 중에 특히 국내의 성공 사례 현대카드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다양한 <clears throat> 영역에서 다양한 채널에서 동일한 메시지를 내는 이 IMC 마케팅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여러분들도 사업을 하거나 지금 현재 머물러 있는, 현재 또 재직하고 있는 그런 회사에서 마케팅적인 부분을 실행하실 때 있어서 이러한 IMC 마케팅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통합적인 마케팅을 실행한다면 훨씬 더 효과적이고 또 비용적인 면에서도 더 적게 더 비용에 대한 부분도 절감하면서 효과는 높은 그런 마케팅 전략을 실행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IMC 마케팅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 잘 유념하시고 저희는 이 시간 다음 시간에 2교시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